럭센 육십오 마력 터보 뜯어가지고 보냈어. 이게 터보가 맛이 가가지고 오일을 빨아먹어서 보냈지. 어, 이거 지금 벌이 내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한 거야. 제가 만약에 나를 쏘는 순간 이 벌집은 그날로 그냥 박제되는 거야. 응? 저놈이 그래도 안다, 잉? 나를. 내가 이제 한 달째 키우고, 키우는 거야. 알아서 켜주는 거야. 알아서 커주는 거지, 알아서. 쟤네들 열받으면 난리 나는 거지. 지금 한 삼십 마리에서 사십 마리 되니까. 못 모르는 사람 와가지고 쏘일 수가 있으니까 이제 좀 회수할 생각을 해야 되겠다. 아침에 일찍 모기향을 왕창 펴놔가지고 자연적으로 도망가게 할지 몰살을 시킬지를 판단해야 돼. 이걸 로타리를 단 다음에 이거 써레를 개조해 보려고 저거 갖고, 갖고 왔지. 국산 거는 사십오만 원인데 얘는 직구로 이십만 원 돈인가에 사서 내가 개조했지. 아, 언더코팅 뿌릴만 하면 비 오고 뿌릴만 하면 비 오고 어떻게 씨. 언더코팅은 뿌리고 나서 끌고 다녀야지. 음, 여기 같이 옆에 이웃은 내 거하고 똑같은 거를 저거를 천오백인 가지고 사고 나는 반의 반값으로 사고.
<laughs> 자, 이제 방금 제네시스 하나 타이어 하고서 끝났다. 터번만 오면 얼른 조립해서 마무리 쳐야지. 수리 맡겨서. 얘도 위에다 태양전지 달아놨어. 이제 이어놔야지. 여기 인산철 배터리가 여기 들어갈 수 있을라나? 럭세는 뒤에 공간이 있어. 어머, 이거 뒤에 공간이 별로 없네. 쬐깐한 거 하나는 들어가겠는데, 팔십 마력짜리에는 인산철 배터리 하나 넣고서는 항시전원으로 전환해 놨는데, 얘는 어떻게 할까 고민이네. 아, 이거 칠 신청해 놨는데 왔는지 물어봐야 되겠다. 어, 수중재배로 감자가 싹, 싹이 나온 거는, 감자가 생기는 거는 봤는데 고구마가 생기는 건 못 봤단 말이지. 이렇게 해서 고구마가 생길 수 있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는데. 어?